말하지 않아도 모든 걸 말했던 배우, 제임스 스튜어트. 한 시대의 배우가 있었습니다. 그는 영웅이 아니었고, 그저 진실하게 살아내는 법을 알고 있었지요. 제임스 스튜어트. 그러나 그의 연기는 시간이 흘러갔어도 우리 마음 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임스 스튜어트는 말을 기다리는 배우였습니다. 대사는 그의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의 눈과 기다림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사랑과 환상 사이에서 무너지지 않았고 끝까지 자신이 지키고 싶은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영화 현기증의 한 장면을 소개합니다. 제임스 스튜어트는 말하지 않아도 모든 걸 말할 줄 알았습니다. 손가락 하나, 목소리의 떨림 하나, 그는 가장 조용한 연기로 가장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영화 이창의 한 장면을 소개합니다.
Lisa! Doyle! Doyle! Creel! Give me a 38.
제임스 스튜어트의 연기는 믿음이었습니다. 끝까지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지만 그 속에서 흔들리는 마음까지 보여줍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도 사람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가 지키려 한 것은 한 사람의 가능성이었습니다. 영화 멋진 인생의 한 장면을 소개합니다.
Clarence! Clarence! Help me, Clarence! Get me back! Get me back! I don't care what happens to me! Get me back to my wife and kids! Help me, Clarence, please! Please! I want to live again! I want to live again! I want to live again. Please, God, let me live again.
제임스 스튜어트는 정의를 외치는 연기가 아니라 정의를 믿는 사람의 몸짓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한숨은 장면을 바꾸지 않았지만 관객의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영화 리버티 밸런스를 쏜 사나이의 한 장면을 소개합니다.